딩동딩동댕. 와우! 우리는 말이야 하늘만큼 땅만큼 하늘 친구들이 좋아 좋아 언제나 함께 하리 하리. 딩동딩동딩동댕 매일매일 재밌어 매일매일 신나지 매일매일 기다려 딩동댕 유치원. 예!
기회를 잡은 봉공이.
하나, 둘, 셋, 넷. 하하하.
랄랄라
랄랄라 종알
종알종알
제잘 제잘
제잘
쿵 하면
짝 척하면
척.
오예. 들어봐 말해봐 들어봐 말해봐 척척척 알아듣고 신나게 말하고 오늘은 오늘은
요.
요.
요가 동그라미를 만나면 무엇이 될까?
음, 글쎄요.
<laughs> 용, 용.
어, 용이다, 용.
용이다.
용이다, 용.
동그란 이응구슬을 주지. 얍!
디, 도, 대.
기도대가 뭐지?
디도대가 동그란 이응 구슬을 만나 뭐가 될까? 다 같이 말해보아요.
댕, 동,
딩.
아, 딩동댕.
아하, 딩동댕.
맞아요. 딩동댕.
와, 맞췄다. 딩동댕. 딩동댕.
들어봐 말해봐 들어봐 말해봐 척척척 알아듣고 신나게 말하고 오늘도 오늘도
놀아보자고. 예!
말 뭐해? 말이 놀아 말놀이. 대굴대굴 동그란 이응.
코. 코가 동그란 이응을 만나면 콩. 벼. 논에서 자라는 벼. 벼가 동그란 이응을 만나면 병. 콩. 병.
이곳은 우주의 작은 지구별, 대한민국의 경상도 아니고 충청도 아니고 경기도의 한 산. 산꼭대기 절벽에 작은 새싹 하나가 자라고 있었어요.
우와, 세상은 정말 넓구나.
새싹은 매일매일 세상을 보고 보고 또 보았어요.
오늘도 세상을 보고 보고 보고. 아! 저 강아지가 위험합니다. 그런데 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laughs> 도와주고 싶은데. <laughs> 어?
너에게 기회를 주마.
기회?
받아라, 기회의 물방울.
와, 어, 내가 움직일 수 있게 됐습니다. <laughs> 진짜 빠릅니다. <laughs>
지금부터 사람들을 도와 동그란 이응구슬 두 개를 얻으면 넌 진정한 영웅, 영웅으로 태어날 것이다.
우와, 영웅 정말 멋집니다.
그래, 그렇지 않으면 넌 다시 새싹이 되는데 그 새싹이... 나 지금 누구랑 이야기하니?
휴, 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어, 괜찮습니까? 어, 정말 다행입니다. <laughs>
강아지가 고맙다고. 멍, 멍, 멍멍의 이응이 하나의 이응구슬로 변하려면 마법의 주문이 필요하지.
어, 어, 마법의 주문?
친구들, 마법의 주문은 글자마다 이응을 붙여 말하는 거예요. 자, 모두 같이 주문을 말해봐요. 보고 또 보고, 봉공 똥봉공,
봉공똥 봉공. 봉공똥 봉공.
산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상 통킹 통킹 양 엉 띵릉 강릉양.
상, 통킹 통킹 양, 엉, 띵릉 강릉 양.
상, 통킹, 통킹, 양, 엉, 딩릉, 강릉양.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낭딩양 낭딩양 잉링낭 앙 옹렁랑.
낭빙양, 낭빙양, 잉딩 낭, 앙, 옹, 낭, 낭.
낭빙양, 낭빙양, 잉링낭, 앙, 옹, 낭, 낭.
이응이 뭐야? 동그란 이응 구슬로 변했어. 와!
<laughs> 동그란 이응구슬 하나를 모았습니다. 그럼 또 세상을 보고 보고 보고. <laughs> 어?
내 공!
위험합니다!
내 공!
아, 아, 저, 근데 누구세요?
아, 어, 전 아직 이름이...
어?
어... 아차! 공! 어, 잠깐만 기다리십시오.
어? 어?
아, 나의 실수! 어, 이건 공이 아니라 병!
아,
다시, 다시!
어, 어,
어, 이번엔 확실히 공입니다. <laughs> 자, 앞으로는 조심, 또 조심하셔야 합니다. <laughs> 여기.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를 위해 강에서 공을 구워.
어, 어, 용! 어, 당신이 날 변신시켜준 겁니까?
<laughs> 그래, 아주 아주 잘 해주었다. 또 하나의 이응구슬을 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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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구슬을 두 개 다 모았습니다.
넌 항상 세상을 보고 보고 보았지. 그런 너와 이응구슬 두 개가 만나 봉공. 이제 봉공이로 새롭게 태어날 것이다.
어, 어, 봉공? 어, 제 이름이 봉공입니까? <laughs>
사람들을 잘 도와줄 수 있는 선물을 주지.
우와, 어, 선물?
도와달라는 요청을 잘 받을 수 있는 전화. 무엇이든지 나오는 만능 가방. 사람들의 소리에 귀 기울여 많은 도움과 기회를 주는 진정한 영웅이 되길 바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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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에게 이런 기회가 생기다니. 어, <laughs> 오, 핫, 바로 가겠습니다. 자, 기다리십시오. 봉공이가 지금 갑니다. 하!
떼굴떼굴 동그란 이응.
동그란
봉공, 봉공, 봉공.
용이 준 이응 구슬과 만나 내 이름은 봉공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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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봉공봉공 봉공이로 변신. 멍멍멍멍 강아지 구하고 둥둥둥둥 강 위에 공 건져라. 봉공봉공봉공하 우리의 봉공이. 야! 친구들도 어려운 일이 있으면 전화하십시오. 언제든 어디든 가겠습니다. <laughs> 어? 아하! 지금 가겠습니다. 봉공이 출동합니다. 하! 용이 준 이응 구슬과 만나 내 이름은 봉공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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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봉공봉공 봉공이로 변신. 멍멍멍멍 강아지 구하고 둥둥둥둥 강 위에 공 건져라. 봉공봉공봉공하 우리의 봉공이. 야!
와.
정말 멋지다.
응, 우리도 전화하면 올까?
당연하지.
아, 친구들도 도움이 필요하면 이 이름을 부르면 돼.
<laughs> 원래는 작은 새싹이었다가 용이 준 기회의 물방울로 변한 오늘의 주인공!
응?
이름은 무엇일까요? 봉공이!
와!
<laughs> 맞아!
정답!
바로바로 봉공이!
응? 도움이 필요하면 꼭 봉공이를 불러.
응? <laughs> 안녕!
안녕! <laughs> 봉공봉공!
봉공봉공! <laughs> 사랑하는 친구의 생일 축하합니다. 마리, 하늘, 하리가
좋아. 우리 친구의 생일을 축하해.
정말 행복한 생일 보내기로 약속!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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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기분이 어때? 내 기분은 지금 쉼, 팔 아파. 나는 지금 후회해.
야야야야 딩동태권 야야야야 전화보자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딩동태권 야! 주먹 쥐고 힘차게 야! 야! 세상아 다 비켜라 태권 용사 나가신다 야야야야야야야 태권 하늘 향해 큰 소리야 야! 돼지의 기운 모아 두 발을 뻗어보자 우리는 최고다. 야야야야 딩동태권 야야야야 전화보자 무엇이든 할 수 있다 딩동태권 야! 야!
코코일리에서 키즈 선쿠션 써니팡을, 닥터버들에서 어린이 치약 칫솔 세트를 드립니다.
딩동댕 유치원. 예!